뭐야, 시작하자마자 소리가. 어? 뭐야? 백룸이야? 어? 뭐야 이거 시작부터 사람들이 죽어가. 얘들아 어딨니? 뭐야 이거? 아, 이거 사야 돼? 아, 미친. 어, 이거 나 살 수 있지 않나? 돈? 이거 살 수 있어요 저? 로벅스로? 아, 못 사네요. 아, 나 현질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굳이 필요 없지? 이거 입어야 돼? 잔액 부족이라는데? 이거 필요해요 저한테? 필요 없죠? 피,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 꼭 필요하다고 이거? 게리모드 오벙거 맵이라고? 아, 안 입어도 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게리모드 오, 오, 뭐라고요? 이거 이름이? 오벙거 맵이라고 하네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약간, 오, 야, 백룸이다. 우와. 오, 여기서 살면 돼? 생존하는 게임이에요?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뭐예요? 어. 나의 돈을 공분하다고? 나 돈이 없는데? 어, 호구가 되진 않을 거예요, 저는. <laughs> 어. 얘네 괴, 괴물이 없는데? 괴물 어딨어? 이 괴물이 적나봐, 여기는. 아, 괴물 소리는 들리는데 괴물은 안 보여! 아니, 뭐야 이게? 뭐지 저 반, 반짝이는 건? 반딧불인가? 아, 생존 게임이에요? 아. 탈출이야? 아, 그래? 뭐야? 생존 게임이야? 탈출이야? 뭐야? 탈출 같긴 해. 어디로 나가야 돼? 어? 야, 탈출구 찾은 거 같은데, 나? 여기 탈출구. 오, 야, 탈출했어, 얘들아. 어? 아니네요. 이렇게 하자. 좀 더 무섭게. <coughs> 어, 야, 이것도 슬라이드가 된다. 야, 근데 길이 안 보여. 저 괴물이니, 혹시 저거? 설마 이렇게, 아, 사람이구나. 야, 우리 시청자들, 어, 우리 시청자인가, 이 사람? 어, 오케이, 오케이. 까부는 거 보니까 우리 시청자가 맞아. 어, 한번 길 안내해봐, 빨리. 너가. 뭐야, 이거. 음? 음? 뭐지? 이거 보여주려고 따라오라고 한 거니, 너? 야, 와, 일로 와. 어딜 도망가. 야, 곰탱이, 너 일로 와, 빨리. 너 여기 안에 들어가서 얘네들이랑 같이 춤추면 내가 봐줄게. 어. <laughs> 어떻게 하면 들어가려고. 아, 됐어, 일로 와, 빨리. 야, 탈출구나 찾아. 뻘짓하지 말고. 괴물이라도 찾아보든가. 괴물도 안 보여. 여기.
설마 쟤네가 괴물 아니죠? 님들. 쟤네, 저게 끝 아니죠? 네. 이거 안 들어가진다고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생존 게임이야, 그냥? 아, 그래? 어, 근데 괴물이 없어. 생존 게임인데. 이거 추천하는 놈 누구죠? 네, 이게 추천하신 분 누구시죠? 네, 좀 저랑 면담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은. 어? 오, 뭐야, 깜짝아. 어, 뭐 왜? 길 찾았니? 오, 얜 뭐야? 무슨 팽인 줄? 아니, 얘들아, 길 찾으라니까 왜 자꾸 뻘짓해? 어? 너네 진짜 한 대씩 맞을래? 내 길 찾으랬지, 어? 구르는 게 아무리 재밌어도, 야, 이거 개재밌다, 근데. 오. 오야, 이거, 오야, 뭐야, 이거? 야, 아주, 아주 그냥 브레이크 댄스를. 우와, 이거 지린다, 이거 게임. 오, 개재밌는데? 아니, 빨리 탈출구 찾아야 돼. 아, 괴물이 없어, 그리고. 야, 이 게임 누가 추천했냐고. 빨리 안 나와? 나오라고, 빨리. 내가 저 괴물들 춤추는 거 구경하려고 내가 이 게임을 한 게 아니에요. 누가 추천했냐? 그게 중요한 거지. 빨리 한 대 맞기 전에 빨리 와. 자수해, 누구야? <laughs> 빨리. 내가 굳이 채팅을 다시 돌려봐야겠니? 이거 누가 추천했지, 링크? 어, 뭐야, 씨발. 깜짝아. 내 표정 보여, 안 보여, 지금? 화난 거 보여, 안 보여? 앞에 머리카락 이렇게 하나 가리고 이게 강자의 증표거든요, 님들? 보여, 안 보여? 나 굉장히 화났다, 형. 야, 누구야? 빨리 나와. 누구야? 지금 이걸 게임이라고 지금. 어, 물론 게임이긴 하지. 야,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불안하냐 보라고? 지린다고? 살기의 표정 봤지? 이게 바로 살인미소라는 거야. 내가 웃고 있어서 행복해가지고 웃는 게 아니야, 얘들아. 어, 너희들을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어, 흐뭇해가지고 웃는 거란다. 어, 까불면 안 되겠지? 어, 그래서 괴물들 춤추는 게 끝이니? 그러면 나 이거 녹화 어떻게 끝내야 되지? 얘들아. 그냥 저 괴물들 춤추는 거나 구경하면서 클로징 할까? 야, 오늘 참 별의별 게임을 다 해봤다, 야. 어. <laughs> 이 게임. 어, 야, 그, 근데 춤추는 애들 어딨지? 저기, 그, 누구냐. 그 얘들아, 춤추는데 어디지? 좀 나 좀 안내해줄래? 와가지고. <laughs> 괴물한테 죽었다고? 괴물이 어딘데? 빨리 나한테 와봐. 어. 오줌쟁이가 해적님이라고요? 뭔 개소리야, 그건. 아니, 야, 어디야, 길이. 아니, 길을 찾기도 힘들어, 넓어가지고. 괴물이 있긴 해요? 구라 아니야? 구석이었어? 아, 그래? 끝, 끝으로 와보자, 그러면. 아, 요쪽인 것 같긴 한데. 구르는 거 개재밌다, 이거. 카메라는 있다, 카메라. 어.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 게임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아니 뭐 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로 오는 게 아닌가? 뭐야, 나 왜 이래? 뭐가지가. 어? 야, 저기 뭐 있는데? 어? 야, 거기에 괴물 있어요, 님들? 저기 어떻게 가, 근데? 어? 야, 저기 어떻게 가? 여기 못, 못 넘어가는데요, 님들? 어? 나, 나 저기 가볼래. 야, 저기, 오, 그래. 야, 반갑다. 빨리 안내해봐. 어. 괴물 어딨어? 괴물 있는 건 맞지? 어. 내가 널 괴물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빨리 괴물을 찾아주는 게 좋을 거야. 아, 여기 있다고? 그래, 그래? 어. 이거 보면서 마무리하자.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laughs> 뭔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춤추는 게 굉장히 섹시하네요. 아름답네요. 이게 답니다, 이 게임에. 괴물은 없어요. 네. 굳이 이거 하나 보려고 이 넓은 데를 돌아다닌 겁니다, 저희는. 아, 좀 비켜봐. 머리 치워. 안 보이잖아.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안녕.